드라이브 하나 걸어. 이것도 나오지 마. 그냥 잡아. 그래, 잡아. 그렇게. 어? 잡아. 그렇게 딱 잡아. 그렇지. 그래, 묵직함이 훨씬 더 스핀이 많이 먹잖아. 그렇지. 잡아. 아, 또 나왔어. 다시. 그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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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잡아. 그래. 잡아. 쭉. 다시. 잡아. 잡아. 아, 저 위에서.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아. 다시. 잡아. 쭉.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다시. 위에서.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다시. 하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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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어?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이 리듬이 안 깨지는 거야. 본인이 짧게 하든 크게 하든, 어? 이 리듬이 안 깨지는 게 중요한 거야. 자, 다시. 잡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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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잡아, 잡아. 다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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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쭉. 그대로 나와. 그렇지. 이거 나와줘야지. 생각을 해봐. 이게 세, 이게 세. 당연한 거 아니야? 이게 세잖아. 그죠? 이거 만들어야지. 여기서 뭘 자꾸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여기서 뭐 득점을 자꾸 하려고 그러는 게 만들어주면 되는데. 그렇잖아. 하나. 만들어줘. 만들어. 그래. 봐. 그렇지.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잡아. 그렇지. 그립감 느끼고. 나오지 마. 그렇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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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지. 본인이 이렇게 걸어도 여기서 상대가 맞백드라이브 이렇게 거는 사람은 없어. 지금 회원님들 부스에서는 블로킹 한다고 스핀이 먹었다고 느끼면 다 거의 다 되게 돼 있어. 최만수 빼고. 하나, 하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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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달리고, 다시. 하나, 그래서 나가고, 그렇지. 자, 쭉 하다가 제낄 때는 좀 더 타구감을 느껴. 사운드를 느껴, 사운드를 느껴. 하고, 그렇지. 더 사운드를 느껴. 더 때리면서 쭉! 그렇지. 어? 사운드를 느껴. 쭉! 그래. 그렇게. 어? 강하게 치는데 소리가 안 나는 거는 빗 맞은 거 아니야? <laughs> 맞잖아. 내가 강하게, 땅 강하게 쳤는데 소리가 안 나는 거는, 어? 빗 맞은 거지. 그럼 강하게 친 거야? 맞잖아요. 그죠? 그 소리를 내가 들으면서 알아야 되는 거야. 아, 이거 잘 맞았구나. 빗 맞았구나. 아, 좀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구나. 그러니까 편안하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가 그냥 칠 때 거기를 줘봐. 이렇게 있으면 내가 편안하게 쭉 이렇게 쳤을 때 사운드 자체가 쭉 이런 소리가, 어? 근데 지금 봐봐.
세게 친 거야? 아니잖아. 그지? 예. 그럼 당연히 세게 치면 이런 좀 소리가 타구감이 경쾌한 느낌이 나겠지. 자, 다시. 하나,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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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아. 쭉, 쭉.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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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쭉, 쭉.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포핸드 많이 좋아졌네. 많이 좋아졌어. 자, 다시. 하나, 하나, 여기 쭉. 다시. 좋아. 하나, 하나, 잡아. 쭉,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그래. 쭉. 나이스. 하나. 나이스. 스핀 많다. 오. 다시. 잡아 더. 하나, 그래. 하나, 하나, 그렇지. 하나, 하나. 그렇지. 하나, 하나. 다시. 하나, 하나. 자, 여기서 묻히고 이제 돌아서서. 자, 묻히고 돌아서 쭉. 그렇지. 쳐줘야 돼. 하나, 다시 묻혀. 잡아. 그렇지. 하나, 하나, 하나. 다시. 좋아요. 하나, 하나. 다시. 자. 하나, 잡아. 잡아. 그렇지. 그게 이제 회원님이 이게 하다가 보면 이제 지금은 약간 여기보단 여기가 시원한 감이 좀 없을 수 있어. 맞잖아. 근데 그거를 욕심내서 내가 지금 막 한다는 거는 좀 약간 무리수가 있는 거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이제 여기서 딱 하고 느끼는 타구감이 여기만의 그 타구감을 느껴야지 얘랑 비교하면 안 되는 거야. 얘가 강하게 친 건 연타 정도, 중간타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러니까 제가 이게 스윙이 길었어가지고 임팩트 존이라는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여기 딱 잡아야 되겠네요.
그치, 그치. 그게 잡히는 거야, 그게. 그 맞는 지점이 되게 이제 더 정교해지는 거지. 어쩔 때 여기서 맞았다, 여기서 맞았다, 막 이런 게 아니라 더 딱 내 몸을 기준으로 딱 여기 존 안에 딱딱 해 맞게끔 딱딱. 그래야 정확성이 좋아지는 거거든.
타점도 좀 잡아서 쳐야 되네요. 그럼.
그럼. 그냥 잡아서 친다라는 거는 내가 타점을 눈으로 딱 찍고 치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그게 뭐 빨리 치든 천천히 잡아 기다렸다 치든 다 잡아서 치는 거야. 꼭 기다렸다만 쳐야지 잡아 치는 건 아니야. 내가, 아, 여기 올라올 때 쳐야겠다 싶으면, 여기서 쳐야겠다 싶으면 그 잡아 친 거야. 근데 그냥, 에이, 그냥 이렇게 쳐버리는 거는 눈으로 그 타점을 찍질 않았기 때문에 잡아서 쳤다고 표현할 수가 없는 거지. 다시. 하나, 하나, 그렇지. 하나, 나오지 마. 그렇지. 또 나갔지? 하나, 힘을 더 주는 대신에 나오지 마. 힘을 주는 대신에 나오지 마. 하나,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그렇지.
쭉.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그렇지. 그래, 그렇게 나와야지, 지금같이. 하나. 다시. 나오지 마. 쭉. 그렇지. 나오지 마. 그렇지. 좋아. 하나. 나오지 마. 둘. 나오지 마. 쭉. 그렇지. 하나. 다시 더. 잡아. 하나. 쭉. 다시. 하나. 그렇지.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살리고. 다시. 하나. 나오지 마. 다시. 하나, 둘, 쭉. 그렇지. 오, 스핀 많아졌는데?
백은 이게 살짝만 일로 가버리면 날아가 버리고 좀 이런
하나. 그러니까 백은 타점 변화가 화보다는 적어야 돼.
몸이 가야 되거나 기다렸다 치거나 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뭐 떠서 칠 때도 있고 뭐 기다렸다 칠 때도 있고 있잖아. 중요한 게 뭐냐면 그게 다 내 몸을 기준으로 요 존 안에 들어왔을 때 치는 거거든. 근데 사실은 포핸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칠 수도 있단 말이야. 타점 변화가 되게 다양하다고. 포핸드 같은 경우는. 내 몸을 기준으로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앞에 있는 걸로 이렇게 칠 수도 있는 거고, 사실은. 내가 늦었어. 여기서 이렇게 감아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얘는 그 딱 그 존을 놓치면은 힘든 거야. 그래서 그 존에 맞추려고 되게 노력을 하는 거야. 최대한 그 존 안에서 요 스트라이크 존 안에서 계속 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거든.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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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오지 마. 그렇지. 다시. 하고 하다가 포핸드 전환. 쭉! 한 번에. 그렇지. 하나, 하나, 다시. 하나, 하나. 그렇지. 거기서, 거기서. 좋았어. 하나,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다시. 다리가 왼발이 살짝, 다시. 하나, 다시. 하나, 살짝, 다시. 하나, 하나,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아. 그렇지. 예, 좋아. 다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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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다시. 잡아, 잡아, 둘, 잡아. 그렇지. 다시. 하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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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거기서 잡아. 그렇지. 잡아. 예. 다시 더, 다시. 하나, 잡아. 그렇지. 쭉. 또 왜 내려가? 하나. 그렇지. 스핀이 이제 많아질수록 공이 조금 더 떠올 수 있다는 생각을 해줘야 돼. 그죠? 좀 뜨지? 또 위에서 나와야지, 위에서. 그때 이제 좀 누르는 느낌이 나와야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약간 누르는 느낌. 땡겨. 눌러. 나가는 게 아니라 눌러. 다시. 다시.
당겨. 눌러. 그렇지. 어? 다시. 하고, 눌러. 그렇지. 오, 좋아. 하고, 눌러. 그렇지. 좋았어. 최대치. 최대치. 그래. 그거야. 최대치. 그래. 좋아. 쭉. 다시, 다시. 최대치로. 자, 또 잡아. 최대치. 아이, 아니야, 아니야. 들면 안 돼. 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타점 잡아. 쭉. 그래. 거기서 하나, 쭉. 그렇지. 자, 봐봐. 줘봐, 줘봐. 자, 이렇게 했어. 자, 딱 왔어. 지금 보면은 중심이 이렇게 딸려가려고 그래, 자꾸. 어? 눌러야 돼. 이렇게 눌러야 돼. 어? 딱 눌러줘야 돼, 하체가. 내가 카트볼 딱 걸고 이렇게 딱 늦춰, 이렇게 보면 하고 이렇게 일어나 있잖아, 지금. 카트볼 걸면 일어나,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하고 딱 눌러야 돼. 어? 딱 눌러줘야 돼. 얘가 안 딸려가게. 딱 하고 눌러줘요. 어? 딱 눌러줘야 된다고. 다시. 당겨. 눌러. 그렇지. 그래야지 파워가 나오는 거야. 왜 안 딸려가야 된다고. 다시. 올려. 쭉. 다시 올라오면서 치잖아, 지금도. 그지? 눌러. 다시. 자, 눌러. 쭉. 여기서 맞았지? 여기서 맞아야 된다고? 쭉. 다시. 아니, 아니야. 여기서 맞아야 돼. 자, 나오지 마. 쭉. 다시 나오지 마. 하나, 다시. 더 나오지 마. 잡아. 쭉. 그렇지. 그렇게 맞아야 된다고. 그게 왔다 가는 거란 말이야. 다시. 하나, 다시. <clears throat> 하나, 아씨. 다시. 하나, 쭉. 그렇지. 중심이 눌러. 딸려오지 마. 딸려오지 마. 눌러. 쭉. 그래. 좋아. 눌러. 쭉. 그렇지. 거기서 잡아. 쭉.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지. 자꾸 백 치다 보면 이렇게 딸려 들어간다고. 이렇게. 어? 왜 그러겠어? 중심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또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딸려 들어간다고. 그지? 그게 딸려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야. 딱 눌러줘야 돼, 하체가. 그렇지. 그래. 잡아야 된다 그랬어. 다시. 하나, 쭉! 아, 각이 안 맞았어. 봐, 어디서 맞았어, 지금? 그래, 거기서 맞았다고. 지금 여기서 맞았다니까. 여기서 맞았다니까. 여기서 맞아야 돼. 여기서 맞아야 돼. 여기서 부딪혀줘야지. 여기서. 어? 여기서. 쭉! 여기서 부딪혀주라고. 여기 왔을 때 딱 부딪혀주라고. 그렇지. 하나, 쭉! 에이, 또 일어난다. 세게 치려고 그러지 말고 딱 어떻게 하라 했어, 아까. 다시 여기서 카트볼부터 잡아. 쭉! 쭉! 다시. 카트볼부터 잡아. 쭉! 에헤. 또 일어난다. 또 일어난다. 앉아. 그래. 앉아, 앉아.
다시. 아까처럼. 다시 잡아. 쭉. 그렇지. 쭉. 지금 약하게 치더라도 그렇게 스핀이 있는 상태에서 들어와 줘야 된단 말이야. 지금 좀 세게 치려고 하니까 지금 또 스윙이 어떻게 됐어? 또 막 이렇게 딸려가지. 다시. 그래.
근데 이거 제 몸 위치가 멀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뭐 그런 것도 영향이 있긴 한데 지금은 몸의 위치라기보다는 <clears throat> 본인이 하고 나서 요 존 안에 오기 전에 스윙 스타트를 해버린단 말이야, 자꾸. 그 왼손으로 그 존을 딱 잡아주라 그랬지, 항상. 다시. 자, 라켓 각이 어떻게 들어가 있어야 된다 그랬지, 아까? 하나, 다시 더 붙여. 하나, 쭉. 에이, 아니야. 미리 나왔어, 지금도. 하나, 쭉. 그렇지. 거기서 나와야지. 자, 앉아. 쭉. 그렇지. 거기서 나와야지. 왼손으로 잡아. 쭉. 그렇지. 어? 왼손으로 잡아. 왼손으로 잡아. 쭉. 그렇지. 왼손으로 잡아. 다시 또 커져. 왼손으로 잡아. 그렇지. 곧 타점이야. 왼손으로 잡아. 다시 눌러야 돼. 떴으니까 눌러야 돼. 밑으로 눌러야 돼. 자, 쭉. 눌러야 되는 게 뭐야? 줘봐. 공 줘봐. 이렇게 했으면 얘가 이렇게 눌러줘야지. 눌러 들어가야지. 그지? 자, 떴어. 그래, 눌러 더. 자, 눌러 들어가. 다시. 쭉. 그렇지. 괜찮았어. 옆으로 비틀지 말고. 쭉. 그래. 앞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쭉. 그렇지. 다시. 쭉. 그래. 짠동이 하는 거 못 봤어? 그냥 계속 이렇게 걸잖아. 근데 왜 그게 가능하냐면 걔는 탑스핀을 탑스핀으로 대응하니까 그게 되는 거야. 근데 나는 지금 탑스핀이야, 쇼트볼이야? 내가 지금 대주는 게 쇼트볼이지. 근데 약간의 스핀은 있어. 본인이 땡겼으니까. 내가 쇼트로 받아도 약간의 스핀은 있는 상태야. 근데 그걸 쳐내면 다 날아가 버린다. 내가 그래서 이렇게 보내지 말아야 되는 상황과 이렇게 보내야 되는 상황이 있는 거지. 그지? 그 상대가 블로킹을 어떻게 받았느냐, 아니면 상대 구질이 좀 스핀이 먹어서 오느냐, 그냥 쇼트로 그냥 이렇게 눌렀냐, 아니면 저기 뭐야 <clears throat> 만수르처럼 눌렀냐, 핀플들이나 막 이런 사람 누를 거 아니야. 그럼 올라가서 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는 걸었는데 상대가 이렇게 눌렀다고. 그치? 그럼 올리면서 쳐야지. 자, 올리면서 쳐봐. 올리면서 몸. 그렇지. 그럼 올리면서 쳐야 되는 거야. 누르면 눌러왔으니까. 그지?
여기서 또 자세 흐트러진다 또. 쭉! 다시. 거기서 타점 잡아. 쭉! 다시 타점 잡아. 몸 중심 주고. 그렇지. 거기서 딱 채. 쭉! 그렇지. 임팩트 이제 좀 나오네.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 돼, 지금같이. 응? 이해됐어요? 지금 훨씬 묻는 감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훨씬 스핀량이 많아졌잖아. 스핀도 많아지고 안정감도 있잖아. 자꾸 막 이상하게 막 이러지 말고, 어? 탁탁 하나씩 잡아놓고 쳐 이렇게 툭툭 툭툭 툭. 뭐가 필요해? 스윙이 이게 끝이야. 어? 이게 뭐가 필요해? 그럼 딱, 딱, 딱 여기서 내가 걸 거냐, 밀 거냐, 때릴 거냐, 어? 걸 거냐, 밀 거냐, 때려. 이렇게 그거 끝이야. 그잖아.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떨어져서 칠 때는 이제 이런 스윙들은 이제 그 다음 문제인 거지. 앞에서는 이제 다 이런 스윙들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